보통 근데 점집에서 사기를 많이 당하는 이유는 그런 큰 비용 문제 때문에 사기를 당하지 않을까 싶어요. 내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비용 문제에 관해서 이 말은 좀 선을 넘는 것 같은데? 라고 말을 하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긴가민가 할 때는 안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이걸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 긴가민가 하지 않고 확신이라는 게 오거든요. 해야겠다 하면 해요. 그런 게 좀 느낌이 오는 게 틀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 주제가 점집에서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입니다.
아, 네.
선생님은 이 무속인이 되기 전에 점집에서 사기 당한 적 있으셨나요?
없었어요.
한 번도 없었나요?
네, 저는 사기 당할 일도 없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, 뭐 걸러들을 건 걸러듣고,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뭐 굿 같은 거를 목적으로 해서 간 건 아니었거든요.
네. 음, 네. 음,
그러니까 보통 근데 점집에서 사기를 많이 당하는 이유는 그런 큰 비용 문제 때문에 사기를 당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근데 이제 제 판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본인의 판단이 제일 중요해서 뭐 점을 보러 갔는데 말 그대로 막, 아, 긴가민가?
음,
할 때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냥 제가 어떻게 알아볼 수는 없으니까 다른 곳도 여러 군데 많이 다녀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같은 말을 듣는지 아니면 다른 얘기를 하는지, 또 그랬을 때 내가 또 어떻게 하느냐의 판단이 또 쓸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비용 문제에 관해서 사실 비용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.
음, 네.
근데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해서 만들어라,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라, 저렇게 해서 만들어라 했을 때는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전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
예를 들어 저희는 물건을 하나 살 때도 많이 재잖아요.
그쵸.
뭐 펜을 하나 사더라도 써보고 뭐 회사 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음,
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고 내 판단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쉽게 말해서 너무 터무니없는 소리는 걸려라.
그렇죠. 예, 걸르는 게 맞는 거죠.
어,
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음,
그냥 상식적으로 이 말은 좀 선을 넘는 것 같은데? 라고 말을 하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 그 사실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거의 막 뉴스에서 많이 나왔던 게 이제 자식을 걸고 넘어진다. 신내림 안 받으면 자식 큰일 난다. 이런 경우도 그냥 걸러야 되는 거네요.
저는 저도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,
저 심지어는 엄마가 안 받았기 때문에 너한테 내려왔다라는 소리를 들었어요.
네, 네, 네,
근데 저는 그때 그렇게 크게 문제 삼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그때는 이제 신내림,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신내림에 대해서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인한테 야, 우리 엄마가 안 받아서 나한테 내려왔대. 그냥 이 정도로 끝났었거든요.
아, 그냥 선생님은 그냥 그때는 에이, 뭔 소리야.
네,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야, 우리 엄마가 안 받아서 <laughs> 나한테 내려왔대.
어,
이 정도였어요.
어,
그런데 제가 신내림 받기 전에 점을 보러 가서 그런 같은 얘기를 또 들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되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크게 문제 삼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 어,
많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
음,
그래서 제 선에서 해결하고 싶다 하는 생각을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사실 이 뭐 초 발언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굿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럼요.
근데 이제 또 막상 또 그 얘기 들으면은 이제 쉽게 말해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뭔가 이게 맞는 건가? 이 생각이 또 들 것 같기도 한데 그럴 때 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요, 정확히?
긴가민가 할 때는 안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.
음,
어떤 일이든 저는 그래요. 어떤 일이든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은데 하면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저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고, 저는 지금까지 저도 그렇게 살아왔어요.
네.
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아, 긴가민가 한데? 아, 아닌 것 같은데? 하면 안 해버리거든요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음,
만약에 이걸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 긴가민가 하지 않고 확신이라는 게 오거든요.
어, 어,
그러면 그때는 해요. 근데 긴가민가 할 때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근데 뭐 이거 진짜 해야겠다.
해야겠다 하면 해요.
어,
그런 게 좀 느낌이 오는 게 틀려요. 나한테 오는 게.
음. 이제 선생님도 이제 전에 혹시 그런 무속행위를 한 적이 있으실까요?
아, 저도 했었죠.
네, 네, 네.
치성도 드렸고 조상님들 상도 차려드렸고 확인은 했었어요. 근데 그거는 제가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겠다고 제 스스로가, 치성 같은 경우는 제 스스로가 뭐가 막혔다, 뭐가 안 된다, 너무 답답함을 느꼈기 때문에 치성을 드렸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릴 때부터 조상님들한테 왜 제사를 안 지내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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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생각을 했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조상님들한테 상도 한번 차려드렸고, 저는 제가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뭐 나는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뭐 어디 갔는데 상 차려드려야 된다, 뭐 초발언이라도 해야 된다, 치성이라도 지내야 된다 하면은 생뚱맞은 소리잖아요.
그쵸.
솔직히 그런 입장에서는.
음,
그럴 때는 좀 깊게 생각해 보거나 다른 곳을 가서 같은 소리를 했을 때 그때는 이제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.
음, 아,
아, 정말 내가 해야 되는 게 맞나 보다.
음,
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소리를 듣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뭐 다른 점집에 가더라도 예를 들어서 조상 대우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다고 하면은 이 얘기를 한 10번 중에 한 8번 이상 들으면 이건 꼭 해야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맞아요. 그때는 해야겠죠. 근데 꼭 그때는 해야겠죠도 사실은 그것도 정답이 아니에요.
음,
내 마음이 끌려야지 하는 거겠죠.
음.
네, 점집에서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. 내 마음이 제일 중요하고요.
음.
제 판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